도심 속 자투리 공간을 활용한 정원 조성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데요. 일명 포켓 쉼터로 특색 있는 이름까지 입혀져 주민들에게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김동은 기자입니다.
상도동 쌈지마당 일대 주택가 유휴지에 작은 공원이 만들어졌습니다. 화려한 의자와 다양한 꽃과 나무들이 조화를 이루는 이곳. 작동하는 정원이란 이름엔 사람과 자연의 상호작용을 통해 계속 움직인다는 의미를 담았습니다. 보라매 공원 인근 가로변 자투리 공간에도 작은 정원이 조성됐습니다. 주민들의 휴식 공간의 의미를 담아 보라매가 사람의 손에 앉아 쉴 때 끼던 장갑인 버렁에서 착안해 버렁정원이라고 이름 붙여졌습니다.
할머니들 가다 쉬고 맨날 원래 그 자리인데 나무를 이렇게 딱 해놓으니까 좋잖아.
보기 좋죠. 삭막한 것보다 옛날에는 그냥 지금 너저분하게 뭐 노상 장사라도 세워놓고 장사하고 그런 거는데.
동작구에선 자투리 공간을 활용한 일명 포켓 쉼터 조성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지역 내 가로변과 녹지 등을 활용해 앞으로 40곳의 정원을 만들 계획.
저희가 쉼터 만들고 정원 만들고 하면은 그 지역 주민들이 협조해서 같이 내 것처럼 아끼고 사랑해줘야지 그게 제대로 다 그 역할을 하는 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가능하면은 주민들하고 공감하면서 같이 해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유휴 공간에서 휴식 공간으로 재탄생한 포켓 쉼터. 삭막한 도심에 생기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HCN 뉴스 김동훈입니다.